자, 이번에는 과거 뉴스쇼 인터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2012년 4월 3일 저희 인터뷰 한 소절 들어보시죠.
그 사람의 정치 철학이 무엇인지, 역사 비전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오리무중 그냥 아주 고상한 미소 속에만 감춰져 있기 때문에 정당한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되니까 환관들만 주변에 들끓게 되죠.
그렇게 예, 박근혜 위원장은 오리무중 베일에 가려진 인물이다.
환관들만.
주변에 환관만이 들끓게 돼 있다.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음성이죠. 4년 전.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한나라당의 선대본부장, 총선 선대본부장으로 전면에 서 있을 때, 그러면서 연말 대선의 후보로 이름이 막 오르내리던 그 시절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주변에 환관이 들끓을 거다. 저는 그때 이게 무슨 의미일까? 좀 의아해했는데요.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정말 대통령 주변에 엄청난 비선 실세들이 포진해 있었고 청와대 보좌진들은 그 비선 실세에게 굽신굽신 비율을 맞추고 있었던 셈이 되는 거죠. 자, 4년 전에 환관 이야기를 꺼냈던 그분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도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laughs>
아, 요즘 돌아가는 상황 보면은 좀 답답하시죠? 그러니까 최순실이라는 인물이 연설문을 고치고 의상을 고르고 정상회담 질문지를 먼저 보기도 하고 인사에도 개입했다 그러고 이 상황 어떻게 보세요?
저도 처음에는 무심코 지나쳤다가 그 뉴스를 자세히 보면서 가슴이 막 울컥울컥 울먹이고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예.
그러면서 이거 나도 이런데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실망하고 그리고 거의 뭐 요새 말로 멘붕 상태에 이르겠나 이런 너무 슬픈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울컥하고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어떻게 이럴 수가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네네네.
예.
네.
근데 그걸 보면서 비선 실세가 그렇게 활개치는 모습을 보면서 말려야 되는 청와대 사람들이 오히려 그 비선 실세 휴대폰을 막 닦아주고 의상을 코디해주고 이런 장면들이 지금 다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지금 하시는 말씀 정말 지금 핵심적인 문제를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따져보기 전에 하여튼 일단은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보기 전에 하나의 인간으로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그 말은 뭐냐면은 우선 박근혜라는 사람은 청와대에서 자라났잖아요.
이해요. 예. 예.
그리고 자라난 시절이 보통 시절이 아니라 완전히 우리나라에서 거의 절대 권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의 뭐 단군 이래 가장 막강한 세력이었다고도 말할 수 있는 그 군사 독재 시절에 철옹성 같은 그런 어떤 황궁 속에 갇힌 한 공주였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정상적인 성장이 불가능합니다. 정상적인 성장이라는 것은 흙냄새도 맡고 뭐 여자애들이 고물질도 같이 하면서
예. 예.
그러니까 친구들도 있고 대학에 다니려면 같이 카페도 앉아서 뒹굴기도 하고 이러면서 인간들과 그 소통하는 법을 어려서부터 배우면서 커야 되는데 이걸 배울 기회를 전혀 차단당한 하나의 그런 그 고립된 그 절대 권력 속에 고립된 인간, 그리고 그 속에서 이 세계를 다 인식하던 하나의 그 외로운 영혼이 의지하던 사람은 육영수라는 엄마의 따스한 품 하나였다는 거죠.
아. 예, 예. 아. 예. 아하. 예, 예.
그런데 이것이 그 어마어마한 일이 터지잖아요. 그게 저 장충동 국립극장에서 어머니가 흉탄에 돌아가시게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어머니라고 하는 마지막 인간적인 연줄조차도 끊어진 상태에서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어머니의 내가 목소리를 전한다.
아하. 아.
이것은 그 어떠한 영매술에 가장 탁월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지금 너에게 어머니의 소리를 전하노라. 너는 지금 너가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비켜주기 위해서 이러한 시련을 주고 있노라. 그러면서 뭐 이상한 얘기를 할 적에 그러면서 그야말로 네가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나를 언제나 불러라.
접근을 하죠.
그리고 편지도 계속 보냈다 그러고, 이런 상황에서 완전히 이 최태민이란 분에게 올인하게 되는 거죠.
아. 현몽 편지, 이른바 꿈에서 내가 육영수 여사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걸 당신에게 전달하겠소 라면서 접근한 그 최태민 씨. 그러니까 너무나 제 영혼이 굶주려 있을 때 거기에 그 약한 고리를 탁 건드렸다 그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거기에 헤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어허.
그거는 이 최태민이라는 사람은 사실 최태민은 박정희 대통령보다도 4살인가 나이가 위고, 그리고 일제시대 때 순사 노릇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예.
그리고 그 해방 후에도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나왔다가 무슨 땡중 노릇하다가 또 그 영생교라는 그 종교를 만들어 가지고 천도교, 뭐 불교, 기독교를.
아하. 그렇죠. 사교를 만들었어요. 예.
근데 그 사람이 말하는 영생교의 교리가 뭐냐면 영혼 합일이라고 그래서 항상 그 유체 뭐 어쩌고 그런 것처럼 말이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너의 영혼을 어머니와 다시 합일시켜준다. 이거 이런 이론을 가지고 나왔으니 거기에서 헤어날 수가 없죠.
예. 아.
그래가지고 그 무슨 육영재단 그런 거 만들어서 전부 최태민이가 이제 그 실제로 다 움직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구국 무슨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그렇게 되면서 이 양반은 또 1994년인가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잖아요.
봉사단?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사람은 다섯 번째 딸이라고 하는 이 최순실이라는 여성이야말로 그 나의 이 영매의 능력을 가장 그 잘 계승한 훌륭한 인물이다라고, 내가 죽어도 너 뒤를 이 여자가 봐줄 것이다.
아.
자, 이러고 바톤 인계를 했고,
바톤을 넘겨줬어요. 예.
또 최순실이는 그야말로 이 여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 박근혜 입장에서 볼 때는 타인이 박근혜라는 사람, 내가 그 전번에 얘기했는데도 검증이 안 된다고 그러는 것이 뭐냐면 사귄 사람이 없잖아요.
예. 예.
박근혜랑 인간적으로 박근혜 친구라는 사람이 없잖아요.
아하. 애초부터 공주였으니까 그 주변에서 인간적으로 접근하기 어려웠단 말이죠.
그렇죠. 고립된, 모든 사람이 접근이 차단된 고립된 이런 상황에서 심적으로 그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죠.
수평적으로. 아, 그게 바로 최태민 씨였고 그 뒤를 이어받은 최순실 씨였을 것이다.
이었을 것이다가 아니라 그건 뭐 100% 확정할 수 있는 사실이고,
예. 아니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이, 그러니까 도대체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누구길래 이렇게 막대한 권한을 나눴을까, 줬을까, 이 부분이 국민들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다 보니까 종교적인 이유가 있는 거 아니냐란.
이런 것에 그 인간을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그 대통령이 되기에는 너무 초라하고 버거운 임무를 뛰어든 거예요.
아, 대통령이 되기에는 본인의 능력에 너무나 버거운 걸 맡으면서 더 의존했을 것이다.
더 의존할 수밖에 없죠.
최순실이란 사람. 더, 예.
그런데 그 의존 방식이 영매적, 어머니의 혼령이 말씀하신다.
예. 영매.
그리고 이 여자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처럼 절대적인 것이다.
아하.
이렇게 들릴 수밖에 없는 mentality의 사로잡혀 있는 하나의 불쌍한 영혼.
아하.
그런데 왜 국민들은 우리가 알고 최순실의 남편이 정윤회고 정윤회가 국회의원 시절부터 이 청와대에 오는 과정의 전체를 비서실장처럼 그 담당한 사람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럼 그런 거 우리가 다 알고 뭐 십상신이 문고리 5인방이니 4인방이니 별의별 얘기 다 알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오늘날 우리 국민들이 멘붕 상태라고 하지만 이렇게 초라한 하나의 여인을 그 여인은 또 하나의 평범한 영매라고 하는 아줌마에게 의존해서 모든 판단력을 내리는 자기 어떠한 이성적인 로고스가 없는 하나의 인간.
예. <laughs> 3인방, 예. 예. 네, 예.
이 인간을 국민의 대다수가 위대한 인간으로 바라보고 도장을 찍어서 대통령을 만들었던 이 역사가 얼마나 우리 민족이 지금 부끄럽게 생각해야 되느냐.
아. 예.
이 포인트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아. 우리가 부끄러운 거다. 지금 분노하는 지점도 어쩌면 우리가 너무 부끄러워서 분노하고 있는 걸지도 모른다. 이 말씀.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러한 일이 터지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야,
예. 탄핵.
근데 하야라는 말은 대한민국에서 박근혜라는 인간이 대통령이 된 후에 대통령이란 권력을 잡은 후에 그 말을 제일 먼저 한 사람이 도올 김용옥입니다.
아, 그러셨어요. 맞습니다.
아무도 못했어요.
예.
근데 세월호 때 제가 메시지를 내면서 박근혜 대통령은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대통령직을 하야해야 한다.
예, 예. 맞아요. 그 말씀. 저희 인터뷰에서 하셨어요. 예.
그렇죠. 그런데 그 말을 제일 먼저 한 본인이지만 나는 오늘의 사태에 대해서는 그런 말을 하고 싶지 않아요.
예. 예. 아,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하야란 말은 하고 싶지 않다?
왜냐하면은 박근혜야말로 이 엄청난 어떤 의미에서 능력이 없으면서 그거를 능력이 없으면서도 터무니없는 그 최순실한 인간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허약한 mentality를 가지고 대통령이 된 박근혜가 그동안 국민들과 같이 저지른 죄악을 책임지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 예. 어떻게 책임집니까, 근데?
그러니까 지금 크게 말하면은 우선 김기춘 같은 사람부터 그래도 그 소위 말해서 군사 독재 시절에 가장 영화를 누리면서 아주 꿋꿋하게 권력을 지켜온 사람들 아니에요.
예. 예.
자기 그 박정희 밑에서.
그렇죠.
그러면은 김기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걸 다 알았다고.
예. 아하.
이런 정황을 다 알면서도 그것을 갖다가 묵인하고 공범자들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그리고 모든 보수 언론이, 우리 CBS야말로 위대하지만 모든 보수 언론이 그 보수 세력들과 같이 힘을 합해서 이 여자를 대통령으로 만든 거예요.
예. 알면서 만들었다.
이 스토리를 다 이미 공개가 된 스토리들인데 이거를 차단시키고 국민들로 하여금 눈을 멀게 한 세력이 바로 보수 언론들이라는 얘기예요.
아하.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는 자기들을 이 여자를 빨리 털어버려야 우리가 산다. 그것은 말이죠. 자기 책임을 회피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모든 죄악을, 자기들이 저지른 죄악을 다 뒤집어 씌우고 나는 우리 역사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박 대통령이 하야할 것이 아니라 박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씀은, 예.
우선 그 책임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청와대의 모든 사람들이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죠.
예. 누구 하나도 자유로울 사람들이 없다고 보시는 거군요.
박근혜는 아직 빼놓고 우선 다 물러나야 되고, 지금 그게 우선 바뀌어야 되고, 우선 지금 내각도 총사퇴라면 국가 혼란이 와서 안 됩니다.
예, 예. 물러나라. 예. 아.
지금 최순실도 없는데 어떻게 지금 박근혜가 판단을 하겠어요? 그걸 다 바꿀 수 없어요.
<laughs> 최순실 씨도 지금 독일에서 신경쇠약 걸려 있다는데.
그런데 어떻게 이게 되겠냐고.
예.
총리는, 황교안 총리는 이 사람은 잘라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이 나오기 전에 이미 이런 정도 됐으면 총리는 당연히 사퇴를 해서 그 자기를 그만큼 신임해주고 총리를 만들어준 박근혜에 대한 의리를 지켜야죠.
당연히. 예. 그럼 선생님, 4년 전에 주변의 환관들만 들끓을 거다라고 예측하셨잖아요. 지금 보니까 정말 지금 소위 공범이라고 하신, 그러니까 비선 실세가 이렇게 국정을 주물럭주물럭 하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대로 방치했던 그 모든 사람들, 그들을 환관이라고 보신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이러한 정치를 오늘날에 이 터무니없는 인간이 대통령이라고 우리가 모시고 그의 절대적인 권력의 횡포를 묵인했던 모든 사람들이 환관이죠.
네, 모든 사람들이 환관. 근데 4년 전에 어떻게 그게 환관이 주변에 들끓을 거라는 거를 그렇게 미리 예측을 하셨어요?
그 예측은 박근혜라는 인간을 나는 알았으니까. 야, 이 사람은 도저히 대통령 될 수 없는 사람인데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은 이러이러한 불행한 역사가 전개되겠구나.
예.
그동안 잘 땜빵 하는 것처럼 왔지만 우리가 사실 생각해보세요. 무슨 통일은 대박, 이런 대박, 이게 박근혜 언어입니까? 완전히 뭐 통일 대박 이런 것들이 전부 어떤 의미에서 영매적인 언어들이라고.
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열심히 뭘 하면 우주가 도와줄 거라든지 혼이 비정상이란 용어라든지 이런 걸 쓰면서 좀 이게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국민들이.
그렇죠. 그리고 전후 맥락이 없이 사드도 탁 뭐든지 말해. 이게 뭐냐면 그 무당이 공수하면서 탁 탁 대뱉듯이 모든 성명서를 분석해보면 전후 맥락이 맞지 않는 그러한 정치인의 행태가 아닌 하나의 무당춤을 춘 거예요.
뜬금없는. 무당춤을 춘 것 같다.
그러니까 최순실의 아바타죠.
아, 그러면 지금 사실 소문이 파다하죠. 최순실 씨가 주술적인 멘토 아니었느냐, 이거 신정정치한 거 아니었느냐라는 의견들이 파다한데 동의하시는 거군요.
그건 뭐, 지금, 소위 말해서 이 정치는 뭐 무당 정치라는 게 옛날부터 나왔던 말이고, 그리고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는, 이 사실 규명을 철저히 해야 되고, 지금 정치적으로도 생각해 보세요.
철저히. 예.
정치적 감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우리에게 지금 다가온 것은 대선이에요.
예.
대선인데 이 대선을 앞두고 우리가 경거망동을 해서 정국의 변화를 가져오면은 우리나라 정치가 그야말로 이상한 정치가 됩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지금 박정희 패러다임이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청산하는 게 지상의 과제인데, 뭔가 그 박근혜 정권이 상징하고 있는 모든 이 역사를 청산한다고 하는 그 야당의 대선 목표도 사라집니다.
예, 예. 아.
박근혜의 절대 권력이 무너진 상태라는 것은 우리 민족에게 굉장한 혹입니다.
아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짚어야 할 걸 정확하게 짚고 같이 울분을 느끼면서 다시는 우리가 이러한 불행한 인간을 대통령으로 뽑아서는 안 되겠다.
예. 음.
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을 그야말로 우리의 죄악을 더불어 박근혜와 더불어 우리의 모든 국민의 죄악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우리는 부활이 가능하다.
음. 어허. 하. 그럼 오히려 대선 전에, 1년 전에 이런 일이 터진 게 우리 국민으로, 우리나라로 볼 때는 기회네요.
기회고 이거 정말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
정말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하하.
이거.
아, 그렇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정말 부활해서 남북 문제도 건강하게 풀어나가야 되고 모든 것이 여태까지 그런 영매 수준에서 그 두 아줌마, 천박한 두 아줌마의 교감에서 전부 국이 전 대한민국의 입법, 행정, 사법 모든 체제가 놀아났다고 하는 이 절대 권력의 폐해를 다시 한번 절감하고 이러한 비극의 역사를 청산하는 시기로서 대선 정국을 끌고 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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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기로 삼자. 아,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그 지금 분위기를 보면 말입니다. 아, <laughs> 최순실 씨가 인터뷰에서 그 PC 그거 내 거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새누리당 의원들 중에 일부도 아니 뭐 사과도 하고 그 PC가 뭐 본인 거 아니라는데 뭘 그러느냐 이런 얘기가 슬슬 나와요.
네네.
이런 식으로 흐지부지 덮고 넘어가려고 한다면 그럼 그때는 어떻게 된다고 보세요?
<laughs> 바로 그렇게 흐지부지 덮고 넘어가려고 하는 모습이야말로 박정희 패러다임의 본면목을 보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야말로 이 땅에 진정한 정의가 찾아올 수 있는 위대한 기회가 된다는 것이죠.
그 말씀은 무슨 혁명이라도 그땐 진짜 일어날지도 모른다 이런 말씀이세요?
아, 혁명 이상의 것이 파멸이죠. 뭐 파멸일 뿐만 아니라 우선 선거로 일어날 것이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각성해서 이제는 다시 이러한 역사가 반복되어서는 아니 되겠다.
아, 예. 아하.
다른 차원에서 국민들이 생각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온다.
예. 오히려.
바로 흐지부지 덮으려는 모습이 우리 헌 정치의 본주소다.
아하.
그 모습을 그들이 스스로 드러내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흐지부지 덮고 넘어가려고 하면 그땐 오히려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이 말씀. 지금 어떻게 보면 상당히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이 역설이야말로 우리 역사가 아마도 정의를 찾아가는 그러한 위대한 기회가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국민들이 상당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이때에 도올 선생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가 저희가 좀 듣고 싶어서 오늘 긴급 인터뷰를 요청드렸는데 <laughs> 흔쾌히 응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도올 김용옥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이었습니다.